여러분, 목회자도 여러분이 모르시는 거 하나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있기까지 다 내가 잘나서 큰 것 같지만 보이게 보이지 않게 목사님 사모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까지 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이 애쓴 것도 수고한 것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목사님 사모님이 얼마나 한 영혼 한 영혼, 이 개척교회 목사님은 또 달라요. 여러분, 개척교회에서 여기까지 오기까지 그냥 제가 이렇게 표현할게요. 어복 기르고 안아 기르고 이렇게 하듯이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데 큰 프로젝트를 앞두고 이백삼십 명이 다 빠져나간 거예요. 그때 제가 세 가지 병이 찾아왔어요. 하나는 우울증, 하나는 불면증, 하나는 대인공포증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이 목사가 에너지가 있어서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해야 되거든요. 아이, 그리고 이 사람도 그렇고 저 사람도 그렇고. 근데 일단 우, 우울해져. 기쁘지가 않아. 그리고 아니 저, 저 양반들이 저 정도인가? 그리고 불면증, 잠이 오질 않아. 그 제가 봉고차에서 육 개월 자서 집에서 자는 게 너무 괴로워. 그래서 교회 앞에다 봉고차를 세워놓고 육 개월 동안 있었어. 대인공포증, 사람 만나기가 쉬, 그렇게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지방의 목사님들이, 아니 목사님 왜 교역자 회의 안 나와요? 그러기도 하고, 아 형님 왜 교역자 회의 안 나와요? 여기 그 전에 왔었다고 생각되는데 김홍량 목사님, 아 형님 왜 안 보여요? 그래서 야, 내가 지금 교회 건축 중에 있잖니. 아이 교회 건축하면 어려워요. 그래서 니도 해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너무너무 불면증, 우울증 된 거 혼자 틀어박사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근데 교회 건축은 시작됐어. 진짜 이건 다르게 표현할 수가 없어. 하나님이 다 건축을 완료시켜 주시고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주셔서 새로운 교회에 사람들이 이렇게 듬성듬성했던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새 가족들이 와서 교회가 다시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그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그 전에 나갔던 분들 중에서 그래도 대표되는 여덟 가정을 내가 한번 불러서 만나고 싶어서 우리 교회에서 같이 이렇게 그 나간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분들을 어, 있는데, 내가 우리 집사님한테 그렇게, 집사님, 그 나간 집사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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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그분들 한번 부부 송파구에서 가장 좋은 일식집에서 내가 식사를 한번 대접하려고 하니까 한번 그분들 오시라고 그래요.
그랬더니 나를 잡았어요. 왔어요. 다 이렇게 딱 갔더니 일집에 갔더니 미리 다 와 계시더라고요. 전체가 다 이렇게 제가 오니까 앉았다가 일어나더라고요. 아니, 목사님 오셨어요. 그때 저는 정말 그 좋은 말을 하고 싶었는데, 왜냐하면 그래도 목사니까 좋은 말을 하고 싶었는데 딱 만나자마자 내가 좋은 말을 하려고 준비했던 걸 다 잊어버리고 딱 보는 순간에 마음이 딱 굳어졌어. 그리고 딱 저 거기 앉으세요. 목소리가 달라졌어. 굉장히 권위적이고 권, 굉장히 지시적이고. 거기 앉, 앉아보세요. 그분들이 왔다가 밥 산다고 그러니까 다 왔다가 앉았어요. 그 나는 전혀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말들이 튀어나오는데, 여러분 건축하는데 다 도망갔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차 타고 가다가 빡치게 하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막 죽으라고 그러고 그런 기도했어요. 한 오 분 동안에 막 그런 게 이건 전혀 통제되지 못했어. 이거 전혀 내가 예상하지 않았던 거예요. 한 번도 그렇게 내가 이야기하죠. 내가 그래도 아주 목사처럼 너그럽게 잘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터져 나오는데 한참 하다가 내가 제정신이 들어가지고 이게 지금 내가 뭐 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죄송해요. 사실은 그 일을 통해서 제가 기도하는 중에 이 문제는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더 겸손하게 하고 또 하나님 의지하게 하고, 제가 좀 급한 어떤 것들이 조금 더 이렇게 여유 있게 이 일을 추진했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에게 너무 많은 부담을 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미워하고 그런 거 너무 죄송해요. 어, 그런데 그때 성령께서 제 안에 임하셔서 내가 막 울면서 미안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마음의 상처를 드린 거 하나님이 저를 더 겸손하게 하고 낮추게 하려고 했던, 그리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렸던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걸 제가 이렇게 몇 년 지나면서 알게 됐어요. 그때는 여기저기서 막 아이고 목사님, 저 목사님 좋아했는데 가장 어려울 때 교회 떠나게 돼서 미안해요. 그리고 막 여기저기서 흐느껴 우는 거예요. 그럼 다 일어나요. 그리고 일어나서 다 같이 한번 허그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앞으로 한 달 후에 우리 교회에 홈커밍 데이를 정하니까 그때 오세요. 그때 오시면, 이건 지금 내가 오버한 거야. 아, 그때 오버하지 말았어요. 한 사람당 십만 원짜리 선물을 내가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의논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그래버렸어. 그리고 그때 명단을 받았는데 팔십 명이 오는 거야.
팔십 명이 그때 와서 예배 드렸어요. 이쪽에는 예를 들어서 이쪽에는 남아서 교회를 건축한 분들이고요. 이쪽에는 새로운 분들이고요. 건축 후에 이쪽에 나갔다 온 분이, 아니 그냥 예를 드는 거야. <laughs> 아이고 미안해 또. 아 시험 들지 말고 진짜 이, 이쪽에는 아, 이게 이게 앉았어요. 그래서 예배 후에 예배하고, 여러분, 어, 여러분들은 여기 새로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저기 오늘 저기 오, 오신 분들이 막 교회 건축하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 때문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우리 여기 나가셨던 분들 때문에 그래서 우리 교회가 건축됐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얘기해 볼까요? 근데 여기는 뻘쭘해가지고 여기 잘 안 가는데 여기 남아있던 분들, 여기 있는 분들하고 막 만나가지고 아이고 권사님 막 갖고 막 그들 굉장히 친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리고 정말 감동적인 그런 예배를 드렸어요. 그날 밤 자고 나면서 하나님께서 제 우울증, 불면증, 대인공포증 깨끗이 치료하셨어요. 한 가지 제가 알았는데, 쓴 뿌리가 나면 가장 힘든 게 누구냐면 나예요. 여러분, 이것이 질병으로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현대의학이 그것을 증명해요. 이번에 병원에 가면 다 그렇게 얘기해요. 아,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런데 스트레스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마음의 충격과 상처를 받으면 내가 괴롭게 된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괴롭게 하는 이 쓴뿌리가 이번 집회 기간에 치료받기를 원하시면 아멘.